이 냉장고 진짜 10년은 쓸 수 있을까요? 요즘 냉장고는 반려동물처럼 정 붙이면 10년은 금방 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주머니를 지켜주는 기술마법사 삐까번쩍입니다. 집에 아무 냉장고나 들이면 곤란하죠. 괜히 괴물 냉기 뿜다가 전기요금 괴물 될 수도 있으니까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냉장고 선택, 그 중에서도 가성비와 디자인, 성능까지 고루 갖춘 제품, 그뿐만이 아니라 AI 기능까지 있다면 금상첨화겠죠? 가전제품 리뷰하면 삐까번쩍 아니겠어요? 실제 사용자 리뷰와 사양 분석을 통해 제품을 추천드리고 삼성전자 AI 냉장고 중에 판매율 1위 제품과 LG전자 AI 냉장고 중에 판매율 1위 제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히 겉모습만 보는 비교가 아니라 구석구석 낱낱이 여러분이 냉장고를 고르면서 정말 궁금해하셨던 포인트를 하나하나 짚어드릴 거예요. 그리고 영상 끝에서는 여러분의 사용 스타일에 가장 잘 맞는 냉장고가 어떤 제품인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영상에서 언급하는 정보도 중요하지만 댓글에 링크를 확인하신 후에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자세한 구매 정보는 영상 설명과 영상 댓글에 있으니 참고하세요. 제품 순위는 구매평과 구매 실적을 종합적으로 판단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냉장고는 말하자면 냉장고계의 슈퍼카예요. 디자인은 벤틀리고 기능은 테슬라입니다. 바로 삼성전자 비스포크 AI 하이브리드 901리터 4도어 냉장고. 우선 10% 환급도 있으니 구매하시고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2025년 3월에 출시된 시원하지만 따끈따끈한 신제품입니다. 가격은 282만원대로 AI의 성능을 제대로 보여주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가격대입니다. 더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하는 하이브리드 정온 모드로 온도 상승을 최소화하고 미생물 성장을 억제하여 고기와 생선이 팔딱팔딱 살아있을 정도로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게 지켜줍니다. AI 인버터 컴프레셔는 효율성을 높여 소비 전력을 절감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또한 스마트띵스의 AI 절약 모드를 함께 사용하면 환경에 따라 알아서 모터의 속도를 조절하여 냉기를 후딱 만들 수도 있습니다. AI 러닝을 통해 나의 냉장고 사용 빈도를 파악하고 사용자 선택에 따라 온도를 조절한 후 사용 패턴 분석부터 상태 점검까지 한눈에 가능한 스마트띵스 홈케어를 당신에게 선사하겠습니다. 공간 효율을 높이는 설계로 더 깊어진 선반과 900리터 이상 대용량 수납 공간으로 걱정 없이 넉넉하게 보관해보세요. 감각적인 비스포크 디자인은 어디에든 조화롭게 어우러져 주방 인테리어를 완성해줍니다. 버리고자 했던 냉장고도 골칫거리였다면 울릉도나 도서산간을 제외하고는 별도의 철거 작업이 없다면 전국 어디든 폐가전도 무상 수거해드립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냉장고는 LG전자 디오스 AI 오브제 컬렉션 832리터 냉장고. 삼성전자 냉장고의 가격이 부담되셨다면 꼭 한번 끝까지 보세요. 딥러닝 기반 AI가 사용자의 냉장고 사용 패턴을 학습해 필요할 때 2시간 전에 미리 최적의 냉기를 공급해요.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춘 천재적인 냉각으로 후딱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자동 정온인 플러스 마이너스 0.5도씨의 칼 같은 온도 편차로 24시간 정온이 유지되어 냉장실 속 식재료들이 오랫동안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도어까지 냉기를 멀리 보내니까 자주 여닫는 도어 쪽 식품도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서 좋아요. 냉장고 문을 열 때마다 쿰쿰한 냄새가 올라와서 인상을 찌푸린 적 있으신가요? LG전자만의 퓨어프레시 필터는 냄새 유발 물질을 효과적으로 탈취하여 신선한 내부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니 크기와 용량이 모두 향상된 탈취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작은 디테일까지 신경 쓴 디오스는 냉장고 본연의 기능 외에도 다양한 편의 기능으로 알차고 편리한 냉장고 경험을 제공해요. 오토 클로징을 적용하여 스르륵 부드럽게 닫히는 소프트 댐퍼로 냉기는 지키고 소음과 충격은 줄여줘요. 이상 대한민국 최고의 가성비 냉장고이지만 눈탱이 맞아서 비싼 냉장고보다 훨씬 괜찮은 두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다른 곳에서 절대 눈탱이 맞지 마시고 아래의 링크 꼭 확인해주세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로 문의해주시고 소개한 제품들은 댓글과 영상 설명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